내 자켓 빌려갔거든?
뭐?
근데 뭐 피달래 어? 내 자켓 블레이저?
그래? 한승이는 왜?
몰라, 내일 결혼식장 간다고.
안녕하세요.
야,
뭐 로버트예요?
목소리 간지나시네.
Electric motion.
What?
Electric motion.
똑같네요, 조금, 저기,
아, 재미없어 근데. 아씨. 여기 가는 거예요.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노란핑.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쫙 당겨서 가시죠.
왜?
왜 안전해.
안전하게 하고 싶어.
예.
야, 근데 너무 먼,
좀 멀면 멀어도 괜찮아요. 차 타고 가면.
왜 그럴까?
이렇게 속 편한 소리 하세요? 죽을래요?
원래 속이 좀 편해서.
야, 일어나지 마.
속이 편해서.
오케이? 뛸게요.
아, 쭉쭉 당겨주세요.
님 목소리 약간 목소리 왜 그래요 근데?
부배 같아요, 왜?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그 왜 불편한 소리야?
<laughs>
똑같죠 들을 때마다.
땡길게요.
쭉쭉 당겨주세요.
땡긴다고 벌써? 그럼 더 멀리 가냐?
응.
어?
이 땡겨서 WW 누르면 더 멀리 가.
아니야, 나 이렇게 할래.
아유, 오늘 하루 종일 한번 날라가 보자, 씨발.
이거 오도가 너무 같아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차 있다! 차 맞네?
차 어디? 차 어디?
제가 가서 확인해 볼게요.
예.
아니면 아닌 거고.
저거 차 같긴 한데? 딱 모양새가 탈 수 있는 차인데.
마음아 배움에 행복해져요.
뭐야, 나 왜 앞으로 안 가?
아, 아닌 것 같은데? 맞는 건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야, 맞아, 맞아. 그 탈 수 있는 차야, 탈 수 있는 차야.
맞지? 선착순 한 명.
어.
아니, 앙탈 부리지 마세요. 씨발, 족같이.
아.
앙팡.
앙탈 부리지 마요, 진짜.
오, 좆됐다. 우리 자기장 개.
양빵.
야, 좆됐다. 자기장 반대편이야.
막물진 않은데?
맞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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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here. I'm here.
아, 썸맘.
쌍놈의 새끼. 야, 나 여기 파밍하고 갈까?
아, 그냥 타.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지.
타세요. 근데 왜 안 타요?
아니, 먼저 가.
아, 네. 어디 가요?
아하.
어디 가요? 어디? 삼창고 타실래요?
야, 빨리, 아니, 빨리, 아, 여기, 여기, 아, 빨리 털고 들어가시죠, 다시.
아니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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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울스터. 됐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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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집결.
야, 내리세요.
네.
딴 데 털기요. 님 여기 다 털어요.
네.
여기 안 뚫리네. 아, 지연이 자꾸 나오네.
지연이 13년. 지연이랑 이름을 가진 사람들에겐 죄송하지만 지연이는 개새끼, 개새끼. 야, 심추. 스미추?
스미띠유예요.
뭐라고요?
뭔 뜻이에요? 뭔 뜻이에요?
어, 생각해본 적이,
뭐라고요?
무슨 뜻인지 생각해본 적이 없어서.
생각, 없어요?
네.
네, 그렇게 생각 없이 사세요, 앞으로도.
네.
여보세요? 나 지금 여기 나와 있어. 유찬이 갔지? 아까 나 나갈 때 5시쯤? 6시쯤? 아,
누구노?
누나 너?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 마음을 비우면 좋아, 좋아. 왜 이리 또 얼굴을 찌푸리고 있나요?
와, 화면이 왜 이지랄이냐, 씨발.
또 사랑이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화면이 너무 안 좋은데요?
모자른데 왜 이리 얼굴을 찌푸리고 있나요?
아, 오도가 너무 안 좋은데, 여기?
한평생 웃고 살아도 시간이 모자른데.
님 좀 시끄럽지 않아요? 3번님?
괜찮아.
오, 대인배.
멋있성.
원래 제가 좀 싱어송을 좋아해서,
싱어송이 아니고 그냥 송을 좋아한다 그러면 되세요. 제가 영문학과거든요. 존나 멋있는데?
님 대학교 나오셨어요?
저, 대학교 나오진 않았어요.
아,
나오려다 말았죠. 솔직히 말하세요.
대학교를 나오진 않고, 대학교를 졸업하긴 했어요.
네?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진짜 짜증나게.
정말 문법이란 문법은 다 때려치고 얘기를 하시네요.
야, 씨발, 지랄 좀 하죠, 지랄 좀.
<laughs>
와, 여기 신차다, 신차. 새로운 차. 네, 좀 이따 차 태워드릴게요.
네.
A꿈이다, A꿈. 저기요.
아,
노래 부르지 말아주세요.
아?
노래 좀 부르지 말아주세요.
노래 아닌데?
랩이에요?
그냥 흥얼거리는.
그게 노래잖아요.
<laughs>
의미 있잖아요, 의미.
아하.
의미 있잖아요. 님도 의미 있죠. <laughs> 님도 의미 있죠. 의미 있죠. 의미 있죠.
I'm so sorry.
와, 이제 스크스 거의 AR parts 가능하네. 뛰는 거.
그래서 L파츠 다 가능해. 보정기 뭐.
싫어? 아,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진짜 내려가기 존나 귀찮은데?
어,
아, 총 여기 왜 이렇게 안 뜨냐?
나 파밍 다 됐어.
헉? 빠르다.
필요한 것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오, 간소하다.
남은 파밍은 인간 파밍이지.
아, 그럼 M4 좀 찾아놔봐.
아까 나 M4 8개 봤는데.
왜 이렇게 쓰레기? 내가 좋아하는 루트인데.
배율 많이 먹으셨어요?
배율 아까 밑에 4배 있던데.
헉?
4배 다 챙겨.
고맙습니다.
나도 줘봐, 배율.
이제 가죠.
네.
4배 2개, 6배 하나.
오,
하지만 남에게 줄 건 없는 이런 현실.
오,
가시죠. 바쁩니다. 저 카고팔이신 분.
파워파워.
카고팔이신 분 저 주세요.
어디로 가실까요? 핀 찍어주세요.
깜빠라. 네?
핀 찍어주세요, 핀.
뭐를 갑자기? 자,
이동하셔야, 어디로 이동하실? 저도 차 탔어요.
빨리 일로 와. 가자. 자기장 다 왔어.
아, 나 차 있어, 여기.
나 먼저 간다?
저 배율 좀 주세요, 배율.
먼저 가래요.
배율 좀 주세요.
아, 눈 아파.
네?
배율 남는 거 없어요. 저희 빨핑 가서 배율 남는 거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바퀴 존나 어떠네, 이거. 어, 이거 오토바이냐? 개빠르네.
오토바이보다 빨라.
진짜? 여보세요? 어, 어디야? 왜 우리 석계 거기 아니야? 석계 혹시 롯데리아 알지? 거기 지하에 우리 거기 있거든? 지하에 PC방 새로 있거든? 거기 있거든? 걸로 와. 거기 있어, 일단. 어, 와서. 지금 성환이랑 걔네는 챔피언 보러 왔어. 어. 방금. 어. 몰려 있어. 걔네 끝나고, 그 뭐지? 성환이네 가는, 나 동아. 아이. 와, 씨발.
오! 왜?
F 눌렀어. 와줘봐.
달리러 갈게요.
와줘. 네, 감사합니다.
총 맞으신 거 아니죠?
네?
총 맞으신 거 아니죠?
네, 중간이가 아니에요. 추락이가 떴잖아요. 위에 보시면 안 돼요?
쏘리.
위에 보면 추락. 네, 오케이, sorry. I got it. 야, 이거 자기장, 씨.
집착났네.
저 배율 좀 주세요, 배율.
오더가 문제야, 이런 거. 아, 뭐야, 씨발.
이거 각자 차 3개 운영하죠?
저 배율 좀.
저 아니에요. 제
배율충 새끼, 씨.
별한테.
오!
별 드릴게, 별.
배율 왜 이렇게, 아니, 누가
알겠어. 줬어.
이거 뒤에 있는 차 타고
먹었는데?
6배 4배 6배 4배 뭐.
400.
6배 써.
Thank you.
가자. 어디로 가?
왜 6배 안 먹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나 같이 갈래, 그래도.
저 차
차.
<laughs> 같이 탈래.
아, M16인데. 저기요.
<laughs>
적당히 하시랬죠, 제가.
I'm just.
말이 말 같지 않으. 오, 씨발. 아유, 존나 무서워. 왜?
왜?
기름이 없어서 기름 없어.
아, 같이, 같이, 같이. 아, 같이 가. 버리고 왔어, 진짜. 아, 버리고 가시면 어떡해.
빨리 와요.
<laughs>
왜 안 오고 있었어?
아니, 같이 태워줘야 가지. <laughs>
아,
야, 차 옆에
아, 차 타고 오라고?
160, 165, 와. 야, 차 멈춰있다.
어디, 어디?
오다 보면 알.
어디로 가실 거예요? 여기? 건물? 왜, 여기 털렸어요?
왜?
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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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내 거잖아. 새끼 아니야.
아, 여기 안 털리지 않았어요?
가자!
아, 네.
여기 안 털린 게 아닌가? 웜에! 웜에!
진짜
완전, 우리 빡주적이에요?
들어가게.
<laughs>
아니, 씨발.
어우, 네 분, 네 분. 아, 빨리 타세요. 제 차 타세요. 제 차 타세요. 제 차, 제 차. 어, no. 예! <laughs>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응, 나 가는, 응, 안.
오! 쏜다, 쏜다! 어, 어디서 쏜 거야? 아, 우리 편이구나.
예, 아, 우리,
쌈바님과 함께.
<laughs> 행복한 배그 세상.
오늘 베린이 날인데, 그러지 마요.
저기 차 있다.
어디?
저 내 거다, 씨.
<laughs>
저 내 거다. 안 돼, 개새끼 존나 빨라.
아니, 쏘지 말고 우리 가야 되니까. 파밍 해야지. 파밍 다 했구나.
파밍충이에요? 파밍 빌런이네, 저 새끼 저거.
아니야, 아니야.
파밍 빌런 안 돼요, 형님.
이제 파밍 그만하려고. 잡아야지.
아, 오바야, 아, 씨발.
아, 타고 갈 거야, 타고 갈 거야.
<laughs>
아. <laughs> 가자, 뚜벅, 남자 뚜벅이 아닙니까?
인생은 뚜벅뚜벅.
나 차 뽑았는데?
여기 타실 분.
야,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아, 조카 알아요. 야, 여기.
다들 차 타시죠?
아, 여기 일단,
야, 뒤에서 밀어줘. 야, 뒤로 밀리는 거 봐, 씨. 차 소리 들려.
잡아야지, 그럼.
깜짝아.
여보세요? 나 지금 친구네 집 가려고.
응?
성환이, 중학교 때 친구들.
야, 차 소리 뭐냐?
우리 차 없는데?
아니, 그냥 애들하고 뭐 얘기하고 노는 거지, 뭐.
총소리, 총소리.
술 먹고 뭐.
바로 앞에.
금방 갈게.
지나갔나?
아.
아씨. 제 330 방향. 야, 지나간 차.
멀어요?
아, 가까워요. 가까워요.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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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은데? 한 명, 한 명, 한 명. 기절. 기절 한 명. 두 명 기절. 한 명 더 뛴다, 한 명 더 뛴다. 와, 이걸 못 맞췄다고? 막.
야, 누가 나 계속 쐈는데?
저기서. 310에서.
쟤네 말고, 쟤네 말고, 쟤네 말고.
또 있어요?
자기장 어떻게 되냐? 자기장 봐봐.
좆됐다. 출발해야 되는데?
아, 저 앞에 차 뺏을래?
그럴까요?
예, 예, 저. 아, 씨발, 한 대.
도망갔네. 가시죠?
저 앞에 차 뺐죠?
제가 여기서 어머니들 이렇게 앞에서 뺏으세요.
네.
네, 저 갔다 오시면 안 돼요?
네. 오!
와, 뭐야, 헤드 맞았어.
빨리 치료, 치료, 치료.
아,
치료.
나, 뒤다.
치료하시고. 제가 차 끌고 갈 동안 치료하세요.
아, 아,
뭐야, 너 왜 이렇게 빨리 달아?
오!
어?
아.
저 위쪽.
이번 쌤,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나 스크스 먹을래, 스크스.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총 맞아, 총 맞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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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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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타!
아, 카고팔 헤드 맞네.
진짜 세상 무서운데요.
어.
존나 잘 써, 뭐야?
나 헤드 난 이거 맞을만 했어. 존나 가만히 있었어.
나 차 타고 가고 있는데.
야, 이거.
제가 운전할 테니까 저기 하실래요? 회복?
그럴래요? 어? 붕대가 없는디? 저 잠시 구상만 하나 먹고 갈게, 구상, 구상.
예, 예, 주세요.
입구요잇?
있고요.
와, 이것도 가능해? 형, 와, 진짜? 개꿀이네. 아, 이래서 스크스 개버프 된 거구나. 버프까지 안 쓰고.
아, 좀 위험하네. 어떻게 하실까요? 마을로 들어가요? 아니면은 그냥 돌아서 산으로?
여기 언덕.
언덕? 우후!
여기 언덕에 있죠?
네. 산은 가지고, 오, 총 쏜다.
맞다.
저 있제요, 뒤에서.
그냥 타세요.
그럴래요?
네, 그냥 타시죠, 타시죠.
자기장 그냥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요.
일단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에?
아프긴 한데, 조금만 기다리세요.
저 오늘 저가 앞쪽에 차 터졌다 하나.
나 다음
예,
일단 들어가세요. 뭐 하세요?
그냥 들어가 주세요, 제발.
예. 오케이, 오케이.
나 아파.
자, 바로 앞에 차 터진 거 하나 있다. 이 능선 넘어서.
여기서는 이제 걸어가도 되잖아요.
네, 천천히 걸어가죠, 앞으로.
야, 이쪽 능선 위쪽 봐봐.
어디?
아, 보고 있다. 어, 거기. 그쪽에 있다, 저쪽 사람. 3번, 3번, 3번 보는데 봐봐. 어.
사람 있어?
그 위쪽 언덕 있잖아, 언덕. 위쪽 위.
아이고, 총 맞아 죽었네.
아, 줌 빼봐, 줌 빼봐.
어디요? 방향 불러요.
40번.
그거 있잖아. 일단 들어가서 자리 잡는 게 나을 자리 잡고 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 4번님 들어갈게요.
네.
글로 가다가 총 맞아요.
야, 자, 이제 능선 타면서 가요. 바꿔 쏘시네. 아, 발.
요 건물 들어가면 되겠네. 오, 여기도 차 있다.
아유, 모터쇼 할 거예요. 뭐 차를 왜 이렇게 찾아대?
<laughs>
그래, 글로 가지 마요. 너무 대놓고 하는데?
같이, 같이, 같이.
네, 저쪽, 거기 도시에 존나 많다, 사람. 할머니, 도시 쪽 봐주세요.
네.
아까 여기 사람 있었잖아.
지금, 여기. 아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S방에 사람 뛴다.
S방향? 아, 그러네.
왜 이렇게 흔들려, 나?
여기 앞에 꼭지 없잖아. 잡았다, 잡았다, 그만 쏴요, 그만 쏴.
아, 나 1킬 좀 올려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만 쏴요, 그만. 왜 안 쏘는데?
아, 저 안 쏘는데?
아니지. 저기 돌 뒤 하나 더 있어.
아, 쟤구나. 그만 쏴, 이제. 와, 좀만 더 가면 되겠다.
아니, 자기장도 클리다.
여긴 없을걸?
언덕 조심해야 돼. 아까 저기 엎드린 애 있었잖아.
너무,
오! 저 한 방!
일로 뒤로 돌아, 일로 뒤로 돌아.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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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아, 뒤쪽이다.
연막이 없어.
어? 저 연막 떨굴게요.
저 바로 앞에.
연막 떨굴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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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대가리 보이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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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쪽에 있네. 내 글로 들어 숨을게요. 연막 떨궜는데.
이거, 에, 좋았어요.
어! 어!
죽인다고?
저.
와, 코 맞으셨네. 아프겠다. 아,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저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바로 내려, 바로 그냥 뛰어 내려와. 거기서 먹지 말고 내려와.
아, 네.
어?
거기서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피 채워, 피.
저 이제 바로 가야 돼요.
네.
저기도 뛴다.
아이고.
아니요, 됐다.
아프다, 이거.
또 있다, 또 있다.
살리지 마시고, 뭐예요?
NE 방향, NE 방향, NE 방향.
네, 방에?
나무 뒤 숨어요. 나무, 이거 저 바로 앞에 있는 나무.
아이고! 안 보여.
존나 못하네.